영통의 자부심에 가치를 더하다. 영통자이. 송서울TV에서 오늘 살펴볼 현장은 영통자이가 되겠습니다. 최근 분양 일정에 돌입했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은 영통자이가 찾아온다. 네, 찾아왔죠. 이렇게 보고 먼저 살펴볼 사업 개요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609-7번지 일대, 그리고 이제 망포 5지구라고 나와 있고 대지 면적은 8,446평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건축 규모가 지상 27층에 아파트 7개 동, 그리고 세대수는 653세대, 그리고 전용 면적은 59전용미터 AB 75제곱미터 이렇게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견본주택과 현장 위치는 신분당선이 아니고 분당선이죠. 망포역, 망포역에서 남쪽으로 동선자이 1차, 3차 바로 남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제 중요한 공급 금액을 보니까 59A 타입이 3억 9,090만 원부터 4억 4천만 원까지, 그리고 75 타입이 5억부터 5억 5,100만 원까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청약 일정은 2020년 4월 22일 당해 1순위 청약일이 되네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시행사에서 현장에 대한 프리미엄 이런 거를 갖다가 나타낸 자료인데요. 이제 중요한 게 역시 부동산은 입지 조건이다 보니 입지 조건이 얼마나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래서 여기 삼성 디지털 시티, 삼성전자 본사라고 되어 있는 게 북쪽에 위치해 있는 거는 뭐 이미 다 아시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2월 20일 수원이 조정대상 지역 1지역으로 지정되기 전까지 많은 투자자들이 수원 지역에 몰린 거는 다 아시는 사실일 겁니다. 이번에는 이제 교통편입니다. 교통편을 보니까 현장에서 망포역을 가서 신분당선 아니고 분당선에서 수원역에서 서울로 가는 1호선을 이용할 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다시 또 현장에서 망포역에서 수원역에서 GTX 신호선이 개통이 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삼성역으로 가는 이렇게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트램이 아마 계획되어 있나 봐요. 동탄역까지 트램으로도 나중에는 이용할지도 모르겠다. 이번에는 광역버스를 이용해서 서울로 갔을 때 용서고속도로를 아마 이용해서 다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중심 상권인데 현장 주변에 뭐 롯데 빅마켓부터 이마트까지 뭐 다양하게 있는 거는 다 아시는 사실이고, 근데 중요한 게 사실은 이제 교육의 중심이라는 거죠. 교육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영통학원가 그리고 이제 망포학원가도 좀 제법 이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교육 여건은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도 보시다시피 차로 10분 거리에 북쪽에는 삼성전자 본사, 그리고 남동쪽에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남쪽에 화성 캠퍼스 자리 잡고 있다 보니 삼성 관련 근무자들이 많다 보니 아무래도 교육 여건 굉장히 좋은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번에도 또 나타난 게 직주 근접을 또 이번에 강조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화성 캠퍼스 해서 삼각지대, 여기는 이제 버뮤다 삼각지대는 아니지만 환상적인 그런 직주 근접을 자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이제 프리미엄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도 살펴보았지만 지상 27층에 총 653세대 규모라는 거, 그리고 공급 평형은 59제곱미터부터 75제곱미터라는 거, 그리고 조망권은 현장 직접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가 뻥 뚫려 있다라는 거, 네, 정말 뚫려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구조를 보니 59 AB 75제곱미터 모두가 4bay 1, 2, 3, 4bay로 빠져서 1, 2, 3, 4bay, 가장 많이 선호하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다라는 점이고요. 이번에 영통자이 이제 중요한 1순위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이제 거주 지역에 수도권과 뭐 수원시 및 경기도 서울 인천에 거주하는 19세 이상인 자, 그리고 가입 기간은 24개월 이상, 그리고 전용 8호 이하다 보니 수원시 및 경기도는 200만 원, 서울특별시 300, 인천 250만 원. 또 이제 중요한 게 자격 요건이 있는데 가점제는 이제 세대원 포함 무주택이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추첨제는 1주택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1순위 청약 제한 안 되는 분, 세대주가 아닌 자, 그리고 5년 이내에 뭐 이렇게 주택 당첨된 자, 그리고 2주택 이상을 소유한 자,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좀 더 자세한 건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니까 또 1주택 처분 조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당첨이 되었을 때 이 부분도 예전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 거다 보니까 확실하게 시행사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거주지 요건에 따른 이 부분도 당해냐 기타냐 이제 이런 것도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드디어 이제 4월 분양의 계절이 왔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조금 밀려 있긴 하지만 여러 현장 둘러 보시고 좋은 현장 잘 선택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송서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